안녕하십니까, 마스크 포워더입니다. 6월입니다. 6월이고 엊그저께죠. 엊그저께 이제 대통령 선거도 있었고, 참 올 한 해도 벌써 6개월이나 <laughs> 지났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데, 영상을 만들기 전에 이제 마지막 영상을 보니까 5월 초에 올렸더라고요. 근 한 달 만에 영상을 올리는데, 개인적으로 5월달이 좀 너무 힘들었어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일도 일이고, 홈쇼핑 짐 때문에도 여러 가지 문제가 좀 있었고, 또 제 내부적으로 개인적으로 이제 이사를 한 해 만에 와이프랑 얘기도 좀 많이 하고, 첫째 아이도 이제 유치원 가기, 이제 유치원은 아니죠. 어린이집이죠. 가기 시작하고 여러 가지 일들이 있어서 사실 짬을 내서 영상을 올릴 수는 있었어요. 근데 만사가 다 귀찮더라고요. 일하고 나면은 조금 5월달이 너무 저한테 힘들어가지고 영상을 올릴 여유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인기 있는 채널도 아니라 기다려주신 분이 계실까 하지만은 좀 그랬어요. 5월달이 너무 힘들었는데 이제 약간 좀 극복을 하고 다시 영상을 올려야죠. 꾸준히 하는 것만큼 중요한 건 없다고 봐요. 포기하지 않고 그게 영업의 기본이고, 또 제가 유튜브를 시작하면서도 자꾸 늘어나는데 꾸준히 해보겠다는, 인기가 없어도 해보겠다는 그런 기간이 늘어나는데, 처음에 3년이었는데 사실 3년은 지난 것 같, 아, 지나지 않았구나. 아직 지나지 않았는데 그게 이제 5년으로 늘었어요. <laughs> 그래서 언제까지 늘진 모르겠는데 하여튼 계속 꾸준히 올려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얘기해볼 게, 제가 또 약간 지금 감기가 걸려서 온열 감기는 개도 안 걸린다는데 그런 감기에 제가 걸려가지고 <clears throat> 목소리가 좀 이상한데 양해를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네이트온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해요. 사실 이 물류 바닥에, 포워딩 바닥에 들어오면은 영업사원도 그렇지만 업무사원은 특히나 처음에 이제 업무 시작할 때 제일 먼저 등록하는 게 네이트온이거든요. 제가 해외에서 근무할 때도 그랬고 한국에서 등록할 땐 더더욱이나 처음에 이제 어떤 회사를 들어가든 네이트온을 이미 깔려 있죠. 네이트온을 사용을 하는데 메신저죠. 메신저인데 우리 업무가 전화로 오는 업무도 많지만 사실 이렇게 실시간으로 얘기를 해야 되는 게 많거든요. 근데 이상하게도 국민 그런 메신저가 카카오톡이나 아니면 외국 메신저 왓츠앱이나 라인 이런 게 있기는 한데 그걸 또 많이 쓰지만 이상하게 네이트온은 이 바닥에 어떤 정설이 됐어요. 안 쓰면 안 되는.
그래서 네이트온이 2003년도에 생겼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여러 가지 뭐 부침이 있었죠. 싸이월드라던가 아니면 그 기존에 2000년대 초반에 이제 닷컴 버블 시대이기 때문에 여러 가지 메신저들이 많이 생겼어요. 근데 사실상 거의 뭐 카카오톡이야 워낙 지금 원탑이니까. 그런데 지금 사실상 거의 살아남았다고 하는 건 네이트온이라고 보거든요, 저는. 왜냐면 이런 게 어떤 뭐 네이트온장의 정의나 이런 거를 네이버나 이런 데 찾아봐도 이런 얘기가 안 나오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네이트온이 살아남을 수 있던 유일한 이유가 이런 물류 인프라에서 우리가 써주기 때문에가 아닌가 생각이 들어요. 또 하나는 제가 다른 업계에 있는 분한테 들은 얘기인데, 패션이나 이런 MD 쪽 일 있잖아요. 뭐 전자상거래 이쪽도 네이트온을 엄청 많이 쓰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거 보면은 누가 시작을 했는지는 모르죠. 그건 알 수 없죠. 근데 누군가는 이 바닥에서 시작을 하신 거고, 이렇게 뭔가 인스턴트 메신저가 필요한 업계, 물류라던가 이런 전자상거래나 이런 쪽이 뭔가 피드백이 빨리빨리 그 즉시 오가야 되는 특성이 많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네이트온이, 그러니까 카톡이나 이런 거는 너무 개인적인 거고 그걸 쓰기는 조금 부담스럽고, 회사에서만 보고 집에 가서는 안 봐도 되는 메신저, 요런 어떤 니즈랑 맞아떨어진 거 아닌가 싶어요. 네이트온의 특성이. 왜냐면 네이트온 인터페이스나 그런 게 뭐 카톡이나 이런 것처럼 어마어마하게 많지도 않거든요. 그러니까 제가 알고 있기로 SK에서 이제 네이트온에 투자를 그렇게 많이 안 한 걸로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기본적인 이런 메신저 기능만 되고, 물론 뭐 파일이라거나 이런, 저도 업무할 때 이제 파일이나 뭐 이런 동영상은 거의 안 올리죠. 업무할 때. 업무할 때는 파일이나 사진, 뭐 화물 입고되거나 그런 거 업무랑 주고받거나 할 때 생기기 때문에 되게 재밌는 게 모르겠어요. 화주들은 또 네이트온을 그렇게 많이 안 써요. 그러니까 이게 뭐냐면은 네이트온은 우리 물류바닥 사람들이 <laughs> 우리들끼리 쓰는 메신저가 돼버린 거죠. 그 이유는 제가 볼 때 아까 말씀드렸듯이 업무 시간에는 해도 돼, 어쩔 수 없이 해야 되지만 집에 가서는 꼴도 보기 싫은 그런 어떤 메신저? 그러니까 인터페이스나 유저 매뉴얼 자체가 업무하기는 그냥 적당히 쓸만은 한데 굳이 집에 가서는 카카오톡처럼 편하게 안 돼 있는 거죠. 어떤 그런 이상한 취향이랑 니즈랑 맞아 떨어져서 네이트온이 이 바닥 사람들이 많이 쓰는 것 같고요. 또 하나는 이제 네이트온이 그런 것도 있어요. 사실 이직한 사람들이 어디 회사에 있는지도 오픈이 될 때가 있어요. 이거는 업무나 뭐 영업해보신 분들은 다 아실 거예요. 포워딩 바닥에 있는 분들. 왜냐면 거기 자기 회사 이름을 써놓거든요. 저도 써놨어요. 왜냐하면은 저도 주로 이제 콘소사랑, 이게 되게 웃긴 게 선사 사람들은 네이트온을 많이 안 쓰는 것 같아요. 제 경험상. 쓰시는 분들도 있는데. 근데 항공사나 콘소사 쪽은 또 많이 쓰세요. 항공 콘소사 쪽은.
그러니까 그런 우리 업계에서도 안 쓰는 부류가 있고, 이런 콘소사나 이런 우리 같은 포워딩 약간 을 쪽 사람들은 <laughs> 네이트를 많이 쓴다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들이 딴 데 회사 이직한 분들도 회사 이름을 써놓을 때가 있어서 어디 갔는지도 알고, 그렇지만 이제 말은 안 시키죠. 왜냐면 어색해지니까. 그리고 굳이 말 시키면은 신뢰가 될 수도 있고 그런 것도 있고, 또 하나는 이분이 이 바닥을 떴나 안 떴나도 그런 것도 보일 때가 있어요. 왜? 항상 네이트가 꺼져 있으면은 이 바닥에 없다는 거거든요. 왜냐? 이 바닥에서만 네이트 쓰니까. 그래서 이 네이트라는 걸 보면서 참 재밌는 생각을 많이 해봤어요, 저는. 그리고 솔직히 차단하는 사람도 있고요, 저는. 좀 사이가 안 좋아서 안 보는 사람이 제가 이 바닥에서 딱 한 명이 있어요. 그리고 자꾸 말 시키라고. 그러니까 이분은 어떤 회사 사장님인데 이제 자기 회사 올 생각 있냐 뭐 그런 식으로 말 시켜가지고 차단한 적도 있고. 왜냐면 계속 뭐 미안하다고 그러긴 죄송하잖아요. 그렇게 하는 경우도 있고. 그래서 네이트가 이제 집에 가서 쓰기에는 조금 애매한, 별로 쓰기 싫은 그런 뭐 메신저라서 제가 볼 때는 오히려 그런 인터페이스 자체가 충분하지 않기 때문에, 그렇게 좋지 않기 때문에 오래가지 않나 싶어요. 그리고 또 하나는 기존에 이미 이 바닥에 있던 사람들이 뭐 회사 처음 들어가서 인수인계 받거나 새로 일 시작할 때 다 네이트로 이제 시작을 하거든요. 심지어 이제 신입 같은 경우는 네이트가 아이디가 없을 수 있죠. 그럼 만들어야 되고. 그래서 윗사람이나 회사에서 이미 기존에 쓰다 보니까 또 쓸 수밖에 없어요. 왜냐면 그 룰대로 해야 되니까, 처음에 가서 자기가 일을 배우는 입장에서는. 그러다 보니까 네이트온을 쓸 수밖에 없고, 글쎄 뭐 대한민국 포워딩 회사가 뭐 수천 개라고 했을 때, 5, 6천 개라고 했을 때 거기에 직원이 몇 명인지 모르지만 5명씩만 해도 3만 명이잖아요. 글쎄 제가 볼 때는 아무리 못해도 최소한 5, 6만 명 이상은 쓰지 않을까요? 그래서 그런 어떻게 보면 네이트온이라는 메신저 자체가 완벽하지 않기 때문에 이런 포워딩 바닥에서 계속 살아남을 수 있는 거 아닌가 싶고, 또 이렇게 네이트온 쓰다 보면 광고도 많이 오잖아요. 그만큼 또 니즈가 있다는 거죠. 그래서 네이트온이 그렇고 그렇습니다. 뭐 말하다 보니까 네이트온에 대해서 제가 많이 아는 것 같은데 <laughs> 막상 말을 해보니까 뭐 그렇게 많이 아는 것 같지도 않네요. 뭐 그렇고, 하여튼 네이트온 처음에 제가 외국에서는 의외로 그렇게 많이 안 썼는데 이제 2000년, 2010년도에 이제 한국 들어와서 근무하기 시작하면서 네이트온을 많이 썼어요. 그래서 네이트온도 뭐 이런저런 수다도 떨고 그런 시절도 있었고, 주로 업무를 했지만, 그리고 뭐 아시겠지만 뭐 운임 같은 것도 이제 컨설팅에서 받아놓으면 네이트온에 서로 찍어놓은 것 같고 보기도 하고, 또 거기에 오래된 건 또 이게 안 보이잖아요. 네이트온 받은 파일. 그래서 다시 달라고 그러기도 하고, 그래서 저는 이렇게 표시도 해놓고 그렇거든요. 요즘은 워낙 정신이 없으니까.
그래서 카카오톡처럼 국민 메신저라고 하기에는 좀 어폐가 있지만 그래도 최소한 물류 바닥에서, 이 바닥에서나 아니면 뭐 전자상거래 이쪽도 많이 쓰신다고 하니까 그런 쪽에서는 되게 최적화된 메신저가 네이트온 같아요. 왜냐하면은 너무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너무 완벽하지도 않고 그렇다고 그래서 너무 모자라지도 않는, 딱 업무 보기에만 딱 좋은 기능인 그런 기능이 있기 때문에 집에 가서는 쳐다도 안 보는, 뭐 저야 보지만 영업하니까. 그래서 그런 의미에서 네이트온이 좀 살아남을 수 있지 않나 싶고, 살아남는데 또 그 수요에 물류 쪽 일하시는 분들 그 수요가 사용하는 그런 게 많이 도움이 된 것 같아요. 도움이 되고 있는 것 같고 실제로. 만약에 없어진다 그러면 난리 날걸요? 예. 물류 쪽에서 난리 날걸요? 왜냐면 대체할 메신저가 없어요. 2000년대 초반에는 뭐 라이코스라던가 뭐 막 위지위지? 뭐 되게 지금도 들으면 알 것 같은 그런 메신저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의외로 이렇게 서비스하는 메신저가 많이 없어요. 왜냐면 핸드폰으로 넘어갔기 때문에, 스마트폰으로 넘어가면서 사실상 많이 없어졌죠. 그래서 네이트온이 2010년도에 살아남을 수 있었던 이유는 제가 봐도 물류 쪽 인프라에서 많이 써줬기 때문에, 사용해줬기 때문에 아닌가 싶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좀 영상이 짧은데 네이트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습니다. 네이트온에 대해서 한번 얘기를 해봤고, 뭐 영상이 짧으니까 좀 아쉬워서 덧붙여 얘기를 하자면, 뭐 다음 대통령이 이미 됐죠. 됐는데 좀 물류 쪽에 대해서 항상 물류는 찬밥이잖아요. <laughs> 찬밥이고 어디 이렇게 화주들 체육대회 가서도 맨 마지막이 물류긴 한데, 그 물류 인프라가 참 중요하게 부각된 게 코로나였던 것 같아요. 코로나 때 운임이 많이 오르면서 많이 부각이 되고, 해외 파트너들 이렇게 만나러 가면 정말 일생일대의 기회였다, 그때 돈 많이 벌었다 그런 사장님들도 많이 보는데, 좀 물류가 사실 뭐 아무리 3D 프린터나 이런 첨단 과학기술이 나와도 3D 프린터를 찍을 재료를 또 운반해야 되는 게 물류 인프라거든요. 그리고 대한민국 같은 경우 뭐 여러 가지 지금 정치적으로나 여러 가지 문제가 있지만, 뭐 한 10년 후에는 그때 어디 사회경제 기사 보니까 이제 저쪽 뭐야 북해라고 그러나요? 그러니까 지금은 비행기도 이제 인천공항에서 갈 때 이렇게 아시겠지만 뭐 다들 아시는 얘기겠지만 저도 멍청해서 얼마 전까지 몰랐는데 지구가 이렇게 둥근 게 아니라 약간 넓적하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구가 이렇게 약간 넓적한데 비행기가 갈 때 아시겠지만 직선으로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비행기 항로에 따라서 이렇게 미국 갈 때 인천에서 이렇게 올라가지고 이렇게 LA 같은 데 가는데, 배도 마찬가지로 그 배 항로가 있잖아요. 이제 컬링한다고 하죠. 포트마다. 근데 그 배가 지금은 이제 그 루트대로, 그 루트가 옛날에 이제 대항해 시대 때 파는 루트가 조금씩 이렇게 집약돼 가지고 더 가까워지면서 과학기술이라던가 배의 어떤 항해 기술이 발달하면서 지금 루트가 짜졌는데, 사실 이런 거는 옛날에 다 영국이 짰다고 그러더라고요. 영국이 워낙 과거에 식민지가 많았으니까 해상이 발달한 나라였죠. 근데 지금은 이제 북극해라고 그래가지고 그 빙하 때문에 이동을 할 수가 없는데, 배가 예를 들어서 뭐 부산에서 유럽 가려면 지금 거의 2달 가까이 걸려요. 그래서 제가 컴플레인이나 클레임을 많이 받거든요, 화주들한테. 30, 뭐 부산에서 함부르크 33일 걸린다? 이건 진짜 옛날 얘기예요. 그렇게 못 가요, 요즘. 거의 2달 걸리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화주들한테 할 말이 없는데 뭐 현실인 걸 어떻게, 배가 늦게 가는 거예요. 근데 지금 북극해로 이렇게 가게 되면 빙하가 있기 때문에 지금 많이 막혔는데 그게 조금씩 녹고 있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기후 변화라는 게 꼭 우리한테 나쁘게 다가오는 건 아니다. 그럼 북극 항로가 개발되면 결국 이렇게 위로 가는 거예요. 북한 해가지고 이렇게 해가지고 오호츠크에 있잖아요. 이렇게 해서 위로 가서 이렇게 위로 가면은 2주에서 3주가 단축이 된다고 그러더라고요. 지금 항로보다. 그럼 어마어마한 거거든요. 그럼 당연히 물류비도 적게 들고 티타임도 적게 들고 일종의 혁신인 거죠. 그러니까 세상은 그렇게 빨리빨리 변하는데 대한민국 정치판은 왜 이렇게 빨리빨리 안 변해도 좋고 거기에 반의 반도 못 따라가는 거죠. 그러니까 인간은 이익이 있는 데면 개떼같이 달려있는 게 인간의 습성이고, 그게 제가 알고 있는 역사예요. 이익이 없으면은 절대 인간은 움직이지 않고, 이익이 없고 어떤 큰 파이를 나눠야 한다는 그런 사상 때문에, 공산주의 사상 때문에 공산주의가 망한 거죠. 왜냐하면은 나한테 이익이 없으면 열심히 일 안 하죠. 결코 그게 나쁜 게 아니고요. 그게 인간 사회나 문명이 지금까지 발전한 원동력이고, 분명한 사실은 어떤 정책이든 경제든 그 인간의 이기심, 시장의 이기주의를 반하는 거는 지금까지 다 망해왔어요. 절대 성공을 못합니다. 그건 역사가 증명하고 앞으로도 그럴 거예요. 엔비디아든 구글이든 뭐 삼성이든 오너의 욕심과 탐욕으로 다 이룬 회사거든요. 왜냐하면은 내가 잘 되기 위해서 내가 노력하는 거지 누가 도와주지 않아요. 포딩 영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뭐 이 바닥에서 영업을 뭐 엄청 잘하고 그런 사람은 아니지만 어디 가면 그래도 못한다는 소리는 안 듣거든요.
똑같이 하루를 영업을 시키고 한 달을 영업을 시키고 세 달을 영업시키고 여섯 달을 영업시키고 인간은 실적이 다 달라요. 인간이라고 하죠. <laughs> 포워딩 영업사원도 실적이 다 다르고 그건 어쩔 수가 없어요. 왜? 사람마다 능력이 다 다르니까. 어떻게 인간의 단편 일률적으로 생산성이 이만큼이 나오니까 이거를 다 나눠야 된다. 그렇게는 못하는 거죠. 아이러니하게도 카피탈 자본론이라는 칼 마르크스의 책은 영국에서 나왔어요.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제가 사회복지사 자격증이 있는데 요양보호사 자격증도 있거든요. 그래서 봉사활동도 좀 많이 해봤어요. 어르신들이 있는데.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사회복지 개념이라던가 어떤 인간이 불평등 개념은 영국에서 나왔어요. 왜? 영국이 1800년도까지 1900년도 불과 2차 세계대전 전까지 세계 최고의 나라였잖아요. 초강대국. 제일 잘 사는 나라였고 산업화가 돼서. 근데 그렇게 산업화가 되다 보니까 문제가 어린아이들이라던가 정말 어린아이들도 노동에 뛰어드는 거죠. 그러니까 지금 대통령 되신 분도 소년공 출신이라고 하시잖아요. 어렸을 때 가난했으니까. 그것처럼 노동을 시키면 안 되는 어린아이들까지 시켰어요. 왜? 인건비가 싸니까. 공장 노동자들의 이기심 때문인 거죠. 근데 그렇게 인간답지 못한 삶을 살다 보니까 그 안에서 못 사는 사람들이 인간답게 살달라고 불을 울부짖으면서 나온 게 사회복지 개념인 거죠. 왜냐면 그렇게 안 하면 이 어떤 돈 많은 사람들도 이렇게까지 하면은 이 사회가 무너지겠다 싶은 거죠. 그러니까 저는 사회복지의 개념도 사실은 사람이 착해서 나온 게 아니라 사회가 무너지면 지배층이 우리가 지배할 근거가 없어지니까 뭔가 만들고 나온 개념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것조차도 인간의 이기심이 없었으면 나오기 힘든 거죠. 마찬가지, 왜냐하면 지배하는 사람들은 피지배층이 없으면 자기들이 지배층이란 개념이 없어지거든요. 그 루트, 그러니까 그 근거 자체가 없어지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살기 위한 군형을 만들어주는 거지, 지배층은 피지배층을 뭐 불쌍하게 거나 그렇게 하지 않아요, 결코. 그러니까 세상에 돌아가는 메커니즘을 뭐 우리가 너무 좋아, 행복해, 서로 잘 먹고 잘 살 수 있어 이렇게 감정적으로 하면 너무 좋겠죠. 근데 세상을 돌아가게 하는 건 감정이 아니라 철저한 인간의 이기심과 거기에 따르는 메커니즘인 거죠. 그 틀을 잘 잡아줄 수 있는 게 정치고 그 교통정리를 잘 해주는 게 올바른 정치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번에 되신 분이 그거를 좀 잘 하셨으면 좋은 게 국민의 한 사람으로서 바람이고, 또 뭐 시덥지 않지만 저는 뭐 포딩 회사에서 이렇게 포딩 일을 하고 있지만, 물류 일을 하고 있지만 의외로 포딩 회사 영업을 하다 보면은 많은 사람들을 만나게 돼요. 그래서 나름대로 제가 느낀 깨우침이라던가 그런 거는 결국은 내가 영업하게 하는 원동력이나 나를 움직이는 원동력은 내가 잘 되거나 하는 이기심이지 결코 남이 잘 되고 그런 게 아니거든요. 그렇다고 해서 제가 무슨 남이 잘 안 되면 시기하고 그런 사람은 <laughs> 절대 아니고요. 나 자신을 위해서 영업을 한다는 거죠. 예. 그래서 그런 어떤 자기 자신을 위해 노력하는 사람들이 조금 더 노력을 해서 성공까지는 아니더라도 편하게 살 수 있고, 또 그거에 대한 어떤 뭐라 그러죠? 배상? 분배란 표현보다는 인컴, 그러니까 결과물이 나올 수 있는 세상이었으면 좋겠어요, 저는. 그래서 그거를 지금 되신 분이 그렇게 좀 잘 해주셨으면 하는 바람이고, 그게 안 될 때 이제 조선 말기 같이 되는 거죠. 조선 말기에는 희망이 없는 사회였잖아요. 노비들이나 평민들은 귀족들이 다 해먹고. 또 헛소리를 좀 <laughs> 장하게 늘어났는데 오늘 조금 네이트온에 대한 분량이 부족해서 헛소리를 했습니다. 하여튼 올해도 6개월이 지났는데 제가 반성을 많이 했어요. 제가 솔직히 말하면 4월 달에 좀 많이 놀았거든요. 이리저리 힘든 일도 있고 그래서 많이 놀았는데, 포딩 영업은 결코 한 달을 놀고 두 달을 논다고 해서 절대 결과물이 없어지거나 나오진 않아요. 티가 안 난다는 거죠. 근데 예전에 제가 전정전 직장에서 사장님이 참 유명한 말씀을 하셨는데, 그 말이 유명하고 어록이 되는 거는 그 말을 뱉은 사람의 문제가 아니라 그걸 어떻게 받아들이냐는 사람에 따라서 그 말이 참 가슴에 와닿고 유명한 말이 될 수가 있는 거거든요. 그게 저한테 가슴에 온 말이었어요. 지금 영업하는 거 2, 3년 후에 나온다고. 절대 앞으로 티 안 난다고, 당분간은. 근데 2, 3년 후를 보고 지금 열심히 하는 영업사원이 정말 나중에 잘 될 영업사원이라는 얘기를 하셨어요. 제가 봤을 때도 동감을 하는 거고, 제가 4, 5월 달에 좀 놀아가지고 제대로 영업을 안 해가지고 후회하고 반성하면서 그분의 그 말씀이 떠오르더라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것도 그분이 하신 말씀인 것 같은데, 실적 되게 중요해요. 실적 2, 3만 불 하는 거 되게 중요하고, 중요하죠. 실적만큼 중요한 게 어디 있습니까? 영업사원이 그걸로 판단되는 건데. 근데 2, 3만 불, 4만 불, 5만 불 해도 순간 좋을지 몰라도 행복한 건 또 다른 문제라는 거죠. 그것도 그 사장님이 하신 것 같아요. 그 말씀을. 그게 전부는 아닌 거죠. 하여튼 오늘 별 개소리 하는데 영상을 마쳐야 될 것 같습니다. 자꾸 헛소리를 하기 때문에. 예, 마스크 보여드렸습니다.